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아, 소띠의 운을 열어보겠습니다. 아, 소띠는 올해 날삼재인데요. 삼재의 마무리 꽤나 잘 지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올해는 모든 걸 조심조심 다루시라고, 조심조심 움직이시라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가만히 있어도 그릇이 깨지는 어, 운이라 하니 매사에 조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 소띠는요, 항상 이 발목이 조금 약해요. 어, 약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을 지탱하기 힘들다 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소띠분들이 다 그러한 건 아니나 거의 그런 운을 띠고 있다 보니까 매일 어, 신는 신발을 굉장히 편안한 제품으로 신으시기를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 아, 납치, 제가 겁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납치 사고수가 있어요. 매우 조심하시고, 천구백팔십오 년 서른일곱 살 을축생 폐간으로 입원할 수가 있다고 그러시네요. 아, 미리미리 병원 진료를 어, 받으셔서 건강하게 어, 한 해 건강을 잘 챙기셨음 하는 바람입니다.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진다 하는 말씀 들어보셨죠? 어, 올해 아, 소띠해 운이 그래요. 어, 매사 조심조심 하셨으면 하는 어, 바람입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쓰시고 눈이 오면 어, 모자를 쓰시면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무난하게 넘어가셨음 하는 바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소띠 모든 분들 어, 힘내시고 어, 건강 지켜나가셨음 하는 바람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세 번째 이야기는 범띠의 이천이십일 년 운세 이야기입니다. 급히 먹는 밥이 체하는 운입니다. 아, 이 뜻은 급한 마음으로 이끄는 모든 것에는 어, 나쁜 운이 따른다 라는 뜻으로 두고두고 보고 보고 생각하고 그 다음 결정을 내려라 어, 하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나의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 하시니 어, 조심조심 천천히 나아가셨음 하는 바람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음력 사월, 십일월 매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아, 그 시기에 여행이나 모임은 어, 갖지 않으시는 게 어, 좋으시다 그래요. 어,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 어, 허리건강, 갑상선 건강 어, 챙기셔야 하시고요. 천구백육십이 년 어, 임인생 올해 생신은 조촐하게 넘어가시는 게 좋으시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 뜻은 어, 자신 생일밥에 크게 체한다 그래요. 어, 건강을 위해서 그냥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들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